뇌피셜이라는 게 뇌피셜이 아닌 게 없어요.
예.
지금 우리가 <laughs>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인지하는 거, 뭐 보는 거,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 뇌피셜이 아닌 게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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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뇌가 모든 걸 다 관장하는 건데, 저는 좀 재밌는 게 오히려 자아랑 나와 뇌를 분리시키는 거예요.
어, 그쵸. 네, 네. 네. 네.
그게 좀 딥하죠.
어, 네.
그게 사실은 어 이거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 그만큼 우리 뇌를 우리가 보통 나라고 생각하면 뇌를 또 가르치잖아요.
네.
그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뇌가 이렇게 움직이고 눈으로 보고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는 게 자아에 대한 인식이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닌 뇌 기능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뇌를 분리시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죠.
음, 음, 음. 뇌피셜이라는 말이 내, 내, 세- 나와 내 생각을 분리해서 이 뇌피셜이야 라고 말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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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모든 게 뇌피셜이잖아요. 사실은 뇌에서 다 나온 거니까.
어, 어, 그쵸.
지금도 다 뇌피셜이고, 우리 교과서에 나온 것도 뇌피셜이죠.
그쵸, 그쵸. 음,
쓴 것도 뇌피셜이고, 논문도 뇌피셜이고, 실험도 뇌피셜이죠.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오히려 뇌피셜이야 이렇게 하면은 어, 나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 이게 오히려 뭔가 분리시킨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내, 나, 내 생각은 이래라고 말하기가 조금 그럴 때 좀 분리시켜서.
그렇죠. 그렇죠.
어.